프랑스 파리에 가면 개선문이라는 문이 있습니다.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 전쟁 시기에 죽은 병사들과 성전에서 돌아오는 병사들을 기리하기 위하여 지은 것인데, 사실 프랑스를 대표하는 건축물은 에펠탑과 개선문이 대표적인 건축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선문 높이는 알려진 바에 의하면 50m 높이가, 넓이가 약 45m, 그래서 깊이가 22m. 이 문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쟁에 나갔다가 승리하여 들어오는 문인데, 개선 장군처럼 승리하면 이제 쫙 들어오면서 나팔을 불고 모든 국민들의 박수를 받고 들어오는 거예요. 개선문. 또 전쟁에 나가서 장엄하게 전사를 해서 이제 전사한 병사를 기리는, 그 안으로 들어갈 때 기리는 문이기도 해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받아서리라. 개선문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 이 싸움을, 세상의 싸움을 다 마치고 의의 면류관을 쓰고 이제 개선 장군처럼 개선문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천국문을 향하여 들어갈 것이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기를 나는 양의 문이다. 내가 이 세상에서 양의 문인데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을 것이다. 예수님이 앞에서 이제 쭉 설명하면서 9절에 내가 문이다. 내가 생명의 문이고 구원의 문이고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게 될 것이다. 사실 이 문은 왜 필요한 거죠? 출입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출입을 문이 있으면 들어가고 문으로 들어가고 나오고, 어떤 건물에 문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들어갈 수도 나갈 수도 없잖아요. 예수님이 자신을 소개하기를 내가 양의 문이고 내가 생명의 문이다. 예수님 말씀이. 그러면서 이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면 나가면 구원을 받고 생명의 꼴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어요. 문의 특징은 첫 번째는 방어 목적이에요. 외부인 침입 못하도록 내가 문이다. 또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출입함으로 인해서 가장 편리한 거, 집을 잘 지어놓고 핵심이 뭐예요? 문이잖아요. 어디에 문을 둘 것이냐? 편리한 데 문을 둬야 될 것이고 가장 필요한 곳에 문을 둬야 되는데 나는 바로 양의 문이다. 양이 누구예요? 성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양의 문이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또 오늘 이 비유는 양의 우리, 양의 우리는 교회를 의미하는 거예요. 아주 쉽게 이야기하면 양우리, 양들이 모여있는 양우리, 양의 문. 그리고 나는 양의 목자다. 예수님이 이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오늘 나는 양의 문이라고 하셨는데 문은 방어 목적도 있고요. 두 번째, 문으로 들어가면 편안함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래요. 복잡한 세상 살면서 고달프고 힘들어도 양의 문으로 들어가서 쉼을 얻고 꼴을 얻는다는 거예요. 또 문지기는, 문을 지키는 문지기는 뭐예요? 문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열쇠가 맞아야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문마다. 요즘은 열쇠 아니하고 이제 키가 있어서 손으로 뭐 번호를 눌린다든지 요즘 뭐 홍채 또는 손 뭐 여러 가지 지문 사용하잖아요. 가끔 정신없을 때 어떨 때 뭐 여러 생각하다가 엘리베이터 타고 이래 보면 누가 위에 놀래가지고 그리고 다른 데 가가지고 지금 우리 집인 줄 알고 삑삑 눌려, 안 맞네. 이럴 때도 가끔 있어요. 여러분은 그런 적 없어요? 그래서 어떨 때마다 내가 내 스스로에게 정신 나갔다 이거. 그래가지고 정신 차려야 제가 내려오는 것도 한두 번씩 있었어요. 왜냐하면 문은 열쇠가 맞아야 열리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이 내가 생명의 문이고 내가 문인데 그 안으로 들어와야 구원을 받고 풍성한 꼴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이 양의 문이신 예수님이 지금 오늘 이 말씀 우리가 귀 기울여 들을 필요가 있어요. 나는 세상을 이제 가장 소중한 나는 세상의 빛이다 하시고 다음에 지금 양의 문이라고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이 문으로 나보다 문으로 아니고 다른 데로 넘어오면 절도며 강도다. 아주 심한 말씀하셨어요. 절도는 뭐예요? 몰래 하는 거예요. 도둑질. 절도. 절도, 강도. 다른 게 뭐죠? 강도는 폭력. 예? 폭력으로 약탈을 하는 게 강도 아니에요. 다 상대를 이제 피해를 줘가며.
절도, 도둑은 몰래 훔치는 거 아니에요. 요즘 도둑이 많이 줄었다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코로나라 다 집에 있으니까. 그거 뉴스 보고 웃었는데 집에 다 있으니까 도적이 자리를 안 비우니까 도적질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는 양의 문이다. 우리가 들어가서 있어야 될 앞으로 이 땅 험한 세상 다 살고 우리가 갈 천국은 어떻게 생겼을까? 과연 그 천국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것으로 우리에게 이해되는가? 천국을요, 상상이 아니고 정확하게 그려놓은 게 창세기 요한계시록 21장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 듣고 한번 천국에 대한 구체적인 걸 더 알고 싶으면 요한계시록 21장을 읽으면 돼요. 거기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거기는 새 예루살렘, 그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는 성령의 감동함으로 내가 보니 쭉 나오는데 거기는 눈물과 아픔과 사망이 없고 그리고 고통과 아픔이 없는 생명수가 흐르는 강이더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나 거기에 두려워하는 자, 믿지 않는 자, 흉악한 자, 살인한 자, 음행, 점술가, 우상, 이런 자들은 들어올 수가 없다. 정확하게 설명해요. 그런데 그 천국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새 예루살렘 천국은 벽옥, 수정, 12천사, 12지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가득한 곳인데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 들어온다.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 거기 들어온다. 근데 이 생명책이 어떻게 이제 기록된 자만 들어온다고 설명을 하는데요. 정확하게 그려놨어요. 내가 성령의 감동함으로 보니까 장광고가, 우리로 이야기하면 가로, 세로, 높이가, 천국의 크기가 12,000 스타디온이다. 그러니까 이게 12,000 스타디온을 풀이하면요, 약간의 우리하고 조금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약 2,200km예요. 이 거대한 2,200m, 2,200km 고, 가로, 세로 2,200m, 고 높이거든요. 고가 높다 그러잖아요. 고가 2,200km. 그러니까 정사각형의 모습으로 큰 거대한 2,200km의 거대한 새 예루살렘 성이 우리가 갈 천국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 천국을 또 설명을 하기를 두께가, 성 두께는 얼마냐? 예? 144규빗이니까 이게 우리로 이야기하면 두께가 약 65m. 65m의 황옥으로 돼 있다. 옥으로, 황옥으로 돼 있는 65m의 두께고 그 바닥은 수정같이 맑은 유리바닥. 거기에는 해와 달이 설 데가 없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치니까 거기에는 다른 것이 아무 필요가 없다. 거기에 생명책에 기록된 자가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여러분 믿습니까? 잘 안 믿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의 삶이 너무 극박하기 때문에 죽으면 뭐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고 구원하셔 받았으면 됐지. 아니, 구체적인 생명책에 기록된 자 어떻게 들어간다는 걸 요한계시록은 정확하게 설명을 해요. 그런데 이 문으로 들어가는데 성경에 요한계시록 21장 13절에는 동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그러니까 2200km의 문이 세 개인데 12지파의 이름과 12 진주문이 있고 거기에 12문이 있는데 동쪽 셋, 서쪽 셋, 남쪽 셋, 북쪽 셋. 그러니까 12문이잖아요. 그러면 문이 12개니까 많은데 2200km 안에 있는데 그 어마어마한 길이면 이거 우리는 상상이 안 되니까요. 서울 부산 간이 약 420km에서 430km 잡습니다. 어디에서 잡는지 몰라도. 그런데 이 거리가 2200km면요, 420, 30km 보면 서울 부산을 갔다 왔다 그러면 한 800, 한 50km 잡읍시다. 세 번 조금 덜 되죠. 왔다 갔다 왕복을 세 번 해야 되는 큰 나라, 하늘나라 새 예루살렘이 바로 장, 광, 고가 문은 세 개 있다. 동쪽에 서쪽, 남쪽, 북쪽. 자, 그러면 이 문으로 누가 들어가느냐? 이 문제로 주경신학자들이 많은 논란을 하며 이건 정확하게 성경 해석학적으로 이 여러 가지로 다 논란이 많은데 동쪽으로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굉장히 지지하고 있는 학설 하나가, 왜냐하면 거기에는 빛이 쓸모가 없더라. 해와 달이 필요가 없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너무나 강하게 비치기 때문에 빛이 필요 없는 그 나라는 바로 빛을 중심으로 해볼 때 들어오면 제일 동쪽으로는 우리가 해를 기준으로 한번 봅시다. 동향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아침에 빛이 들어오잖아요. 해가 뜨니까. 동쪽으로. 이것은 일찍이 모태신앙이나 주일학교부터 일찍이 예수 믿은 사람이 동쪽 문으로 들어갈 거다. 이건 어디까지나 성경 해석학적인 이야기예요. 주님만 아시지만. 그러나 12 진주문 12문으로 동쪽으로 들어가는 사람. 또 어떤 사람은 반대로 예를 들어 모태신앙이나 일찍이 믿었던 사람은 동쪽 문으로 들어갈 거다. 일찍이 구원을 받았으니까. 생명책에 일찍이 기록되어 있으니까. 저 끝에 있는 서쪽 문은 2200km. 서쪽 문은 해가 뉘엿뉘엿 할 때 성경에 나오잖아요. 마태복음 20장에 포도원의 일삭장, 이른 아침에 오고 낮에도 오고 해질 때 와가지고 일 다 했는데 주인이 품삯을 나눠주는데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 주거늘, 아침에 일찍 온 사람이 우리가 일찍이 일찍이 왔는데 왜 똑같이 주느냐고 항의하잖아요. 내 것을 가지고 내가 하는데 내가 뭘 잘못한 게 있냐. 포도원 주인이 이야기하잖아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예수님 말씀이. 이것은 예수를 얼마나 오래 믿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믿었냐, 그걸 지금 설명하는 거거든요. 동쪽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 인생의 마지막 때라도 참 예수를 믿어서 진심으로 믿는 서쪽 문. 또 이게 남쪽으로는 어떤 문으로 들어갈 것이냐. 남쪽에는 대부분 보면 아주 열정적으로 믿는 사람, 아주 열정적으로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정말 살다가 주님 앞에 부름을 받은 사람이, 남쪽은 햇빛이 가장 양이 많아, 일조량이 많으니까 남쪽 문으로 들어갈 것 같다. 또 하나의 말씀대로 북쪽은 뭐냐? 이것은 북쪽은 해가 잘 안 뜨고 빛이 잘 안 들어오니까요. 북향. 여기는 과학자들 의심도 많고 그거 다 못 믿어, 못 믿어, 믿을 수가 없어. 그러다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바뀌어진 사람들, 이 북쪽 문으로 들어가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느 문으로 들어갈지는 모르지만 생명책에 기록된 자가 그 문으로 들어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풍성하게 꿀을 먹고 얻으리라. 근데 요즘에 실제로 양들이 지금 이제 팔레스틴이나 아니면은 지금 해외 양을 키우는데 제일 머리 아픈 게 있어요. 뭐냐 하면 양이 풀을 먹어야 되는데 인간이 버린 쓰레기를 막 먹는 거예요. 비닐을 먹어가지고 뭐 얹혀가지고 그거 수술해야 되고 온갖 게 다 나온 거예요. 풍성한 바른 꼴을 먹어야지 독초를 먹으면 죽습니다. 우리 사람도 독버섯 먹으면 죽는 것처럼 양은, 내 양은 내 음성을 알며 이 지금 이제 풍성한 꼴을 먹어야 되는 이 설명을 하면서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은요, 지도가 없어요. 우리 인생살이 자체가 지도가 없다고요. 이렇게 하고 다음에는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계획은 인간이 하지만 걸음을 인도하신 건 하나님이기 때문에 지도가 없어요. 이 지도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딱 하나가 지도가 뭐냐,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길이라는 거예요. 내가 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빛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험한 세상에 어찌하든 어찌하든 예수님을 따라서 문으로 문으로 저와 여러분이 마지막 날 저 천국 땅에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동쪽으로 갈지 북쪽으로 갈지 서쪽으로 갈지 남쪽으로 갈지는 모르지만 모두가 여기 있는 모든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구원을 받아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잘못하면 우리가 이 병들고 이 험한 세상에 절도며 강도다. 절도를 숨기는 거 아니에요. 요즘은 뭐 오미크론인데 뭐 또 스텔스가 나왔더라고. 이 스텔스는 여러분 비행기에 뭐 이거 레이더에 안 걸리고 하는 스텔스가 이게 뭐야? 숨기는 거 아니에요. 해가지고 들어오는 거. 이 오미크론도 지금 예? 바이러스까지도 이런 이 험한 세상을 살면서 오늘 영광의 빛이 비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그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나는 세상을 향하여 서 있는 빛이고 세상을 향하여 있는 문이다. 양의 문이다. 생명을 얻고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이 안으로 돌아서 영생을 얻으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것을 말씀합니다. 모두가 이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만만치 않는 세상을 살다가 보니까, 나침반 없는 세상을 살다가 보니까 이게 엎어지기도 하고 저렇게 엎어지기도 하고 미혹당하기도 하고, 예? 뭐 이러기도 하고 저러기도 하고.
절도며 강도다. 사실은 영계, 영적 세계는요, 모조품이 많아요. 조심해야 돼요. 이단들이 바로 모조품 아니에요. 한번 안 들어가야지. 한번 끌려 들어가면 도저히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아무리 설명을 해도 안 돼요. 일 설명하는 거예요. 절도며 강도다. 강도는 약탈하는 거 아니에요. 이단에 빠져서 전부 여러분 삶도 파괴되고 청춘도 파괴되고 오래오래 믿었는데 다 아무것도 없이 다 무너지고, 예? 재산은 재산대로 개인 재산까지 파산하고 다 손들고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영원한, 사실은 우리가 천국에 대해서 설명하지만 더 무서운 건 지옥이에요. 벌벌 떨리는 지옥이 분명하게 소금치도를 하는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으면 절대로 엉터리가 될 수가 없어요. 오늘 생명책에 기록된 자, 하나님이 주시는 이 나는 문이라는 이 말씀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날마다 때마다 주의 음성을 듣기를 축복합니다. 이 지금 양의 문이라는 이 말씀은요, 굉장히 유사한 본문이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 누가복음 15장이에요. 누가복음 15장에는 이런 자 비유거든요. 누가복음 15장에는 이런 비유인데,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은 세 가지 비유를 해요. 첫 번째가 양을 잃어버린 목자의 이야기예요. 또 하나는 드라크마 돈을 잃은 한 여인의 이야기예요. 세 번째는 자식을 잃어버린 둘째 아들 탕자 돌아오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임팩트가 점점 강해져요. 양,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가장 필요한 드라크마 돈, 그거보다 더 바꿀 수 없는 생명, 둘째 아들 탕자 돌아오는 이야기래요. 이것의 주제가 누구냐 하면 기다리는 아버지거든요. 우리에게 오늘 이 주신 말씀은 양이 100마리가 있는데, 누가복음 15장에 양이 100마리가 있는데 이 100마리 중에 한 마리가 없어졌다. 99마리를 들에 두고도 그 한 마리를 찾아 나서지 않겠느냐. 찾은즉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모든 것을 다 들여 찾았으니까 너무너무 기뻐할 때 하늘에서 모든 천군 천사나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실 거다. 바로 이 말씀과 이 지금 오늘 이 본문이 상당히 유사성이 있어요.
설 명절에 집에 가시는 분도 있고 못 가시는 분 있지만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분명하게 예수의 생명을 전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만나면 보면은 예수의 생명의 이야기는 없고, 예? 가족들도 뭐 만남이나 친구들 만남, 저도 참 목사다가 보니까 뭘 전하려 하면 당연히 지금 목사가 오늘 만나면 전도할 기다. 아예 선입감을 가져가지고 여러분 이러면 됐다고 그래요. 아직 말도 더 끝내가지고 이제 전도할까 싶어서. 이 선입감이 이렇게 무서워요. 가족들한테도 전도하려고 말을 꺼내면 알았다고. 또 설교하느냐 이렇게 돼요. 여러분은 아니에요. 정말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오늘 무서운 지옥과 이 아름다운 천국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있다는 걸 잘 증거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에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아니 누구에게 직장에서나, 책에 잠시 나와 있는 거 보니까 그 나이지리아에 가 있는 의료 선교사, 의사 선교사가 글을 썼는 게 너무 가슴에 와닿는 글을 썼어요. 사실 인생은 문제와 함께 살아가는 삶이다. 사실 인생이라는 것은 문제와 함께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다. 그는 의사로 선교사로 나이지리아에 나가 있는데 그 나이지리아 소개를 했더라고요. 우리 지금 아미누 그레이스 나이지리아에 그 있잖아요. 근데 나이지리아 인구가 이번에 그걸 다시 그 책자에 나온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2억 600만 명. 2억 600만 명. 세계 인구 7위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아프리카 땅에. 그런데 이게 또 아주 묘한 나라라 절반은 이슬람, 절반은 기독교예요. 네, 아주 독특한 나라고. 아마 하여튼 뭐 지금 뭐 무장 세력하고 하여튼 아주 위험하기도 하고 힘든데 왜 그까지 갔느냐? 이 의사가. 예? 인생은 항상 문제와 함께 사는 것이다. 고백이 뭐냐 하니까 그 아버지가 목사님이더라고. 근데 서울대 의과대학 졸업할 졸업반 때 중증 근무력증, 뭐 몸이 이게 지금 근육이 다 빠져가지고 나중에 숨 막혀진 중증 근무력증이 찾아와 도저히 안 돼가지고, 네? 이 지금 스테로이드 계속 고 스테로이드를 맞아가지고 어떻게 위기를 넘겼어요. 괜찮아져가지고 학교 졸업하고 이제 인턴 뭐 하고 이 병원에 다 하는데, 이제 좀 편하게 살아볼까 의사대가 그러려는데 또 재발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딱 깨달게 내 인생은 시한부 삶이구나. 아니 어쩌면 삶 자체가 인생이란 문제와 함께 사는 것이구나 깨달아서 가장 값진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건 무엇인가 고민하다가 선교사 나가기로 결정하고 의료 선교사로 나이지리아에 가서 지금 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그 뭐 복잡하게 참 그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아주 아주 치안이 불안하다고. 아주 치안이 불안해요. 아프리카에 가가 여러분 혹시 아프리카 다녀오신 분 계시는데 우리 재정한 선교사 아까 내가 이제 들어가셨는데 이번에는 바빠서 뭐 인사 못하고 들어간다고 죄송하다고 문자 보내고 지금 도착했다 그러더라고. 근데요, 제가 가본 그 선교지는 그래도 치안이 안정돼 있다는데도 불안해요. 불안하다고. 내가 친구 가나에 있어서 가나 갔다가 들어오는데 한 세 번 검열을 하는데 깜깜해요. 보통 우리 어떤 초소 같으면 밝아야 되잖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갑자기 앞에서 막는 거예요. 총 들고 그냥 나오는 거예요. 이야. 근데 또 얼굴도 시커머니까 밤인데다가 총 들고 왔는데 얼굴까지 시커머니까 갑자기 숨이 콱 막히더라고. 그냥 보통 보면 이렇게 세우는 게 아니고 총을 들고 앞에 총 해가 이렇게 바로 되더라고. 그러면서 하는데 다행히 친구가 그 나라에 오랜 시간 살았고 하고 하니까 뭐 이야기하니까 통과, 통과. 이런 불안한 가운데 그 무엇을 위하여 거기 갔을까요? 인생은 짧은데, 인생은 문제와 사는 건데 가장 값진 시간을 들여서 주님 앞에 서겠다는 참 그 글을 읽으면서 마음이 너무 어제는 찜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은 결국 내 마음대로 사라지지도 사는 것도 아닙니다. 살고 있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예요. 오늘 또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보면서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방향이 이제 아름다운 예배당도 나는 속히 주실 걸 믿습니다. 더 기도하고 기도하면 반드시 찾아낼 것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아름답게 이제 다 했지만 가장 중요한 거, 주님이 원하시는 세계 선교에 조금 더 위축되지 않고 오늘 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그 은혜 앞에서 생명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 될 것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더 강해지고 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오늘 또 생명수 강가에 우리가 서 있는데 이 땅의 삶이 잠시 있다가 갈지라도 가장 멋있고 가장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다 내어놓고 하나님, 내가 생명의 문이고 내가 바로 세상의 빛이다 하신 문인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마음껏 들어가고 나가면서 그 영광을 누리고 복잡한 세상 가운데 강건해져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 입는 또 한 주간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